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유정입니다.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개막한 이후에 우리 제약바이오 섹터 전반이 오히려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 이런 질문이 많이 나옵니다. 제이피모건이면 바이오 좋아지는 거 아니었나요? 리가켐바이오도 왜 같이 빠지나요? 네, 오늘은 JP모건 이후 나타나는 이 흐름 속에서 우리 리가켐바이오를 어떤 기준으로 봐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의 대응 전략까지 제가 같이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셔서요. 앞으로도 우리 리가켐바이오의 정보 빠르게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이피모건은 매년 비슷한 패턴을 보입니다. 행사 전에는 이 기대감이 먼저 반영되고요. 막상 개막하면 확인 이후 차익 실현, 이른바 sell-on 흐름이 나오는데요. 이건 발표 내용이 나빠서가 아니라 제이피모건 자체가 가장 기대가 많이 쌓이는 이벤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JP모건 이후 하락은 바이오 섹터가 틀렸다는 신호라기보다는요. 이벤트라는 특수한 기대 구간이 끝나고 이제 각 회사의 실력과 계약 가능성 그리고 파이프라인을 차분하게 다시 보겠다는 단계로 들어간 거죠. 이런 조정 국면에서 중요한 건요, 지금 당장 오르느냐가 아닙니다. 누가 다음 사이클에서 다시 호출될 수 있는 구조에 있느냐, 이걸 봐야 하는데요. 리가켐바이오는 단일 파이프라인에 기대는 회사가 아니라 ADC, linker, payload 기반의 이 플랫폼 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구조의 핵심은 한 번의 계약이 아니라 같은 기술을 여러 파트너에게 반복적으로 제공할 수 있느냐에 있죠. 제이피모건에서 빅파마들이 보는 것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제이피모건은 단순한 기술 설명회가 아닙니다. 여기는요, 이 기술이 이미 글로벌 기준으로 이해가 끝났는지, 추가 협상이 가능한 구조인지, 내부 파이프라인에 바로 얹을 수 있는지 이걸 보는 자리인데요. 리가켐바이오는 이미 한 차례 이상 글로벌 계약을 통해서 플랫폼 구조를 설명해 본 회사고요. 그래서 제이피모건에서는 설명 대상이라기보다는 다음 협상 테이블에 올릴 수 있는 후보로 분류되는 쪽에 가깝습니다. 제이피모건은 계약이 바로 발표되는 자리라기보다는요, 이후 몇 개월에 걸쳐서 이어질 협업 논의의 출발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에이비엘바이오 역시 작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후에 접촉이 시작됐고 약 삼 개월 뒤에 지에스케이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었죠. 이 패턴을 보면 제이피모건은 결과 발표보다는 이 결과를 만들어가는 출발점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요, 영상 하나 보고 끝내기보다는 중간중간 나오는 정보들을 어떻게 연결해서 보느냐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임상 데이터 하나, 글로벌 파트너의 코멘트 한 줄, 컨퍼런스 이후 미팅 분위기 같은 것들은 꼭 장 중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요, 장 시작 전이나 장 마감 이후에 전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문제는 그때입니다. 뉴스는 짧게 나오는데 이게 좋은 건지 애매한 건지 아니면 굳이 반응할 필요가 없는 건지 혼자 판단하기가 쉽지 않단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바이오 이벤트 구간에서 중요한 내용이 나올 때마다 장 시작 전이나 장이 끝난 이후에도 바로 문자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하는지, 지금 당장 대응이 필요한지 아니면 지켜보는 구간인지 간단한 코멘트까지 같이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대응하시기 어려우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JP모건 이후에 나오고 있는 리가켐바이오의 조정은요, 기술 가치가 꺾였다기보다는 이 이벤트 이후 정리 구간으로 보는 게 더 합리적입니다. 특히 리가켐처럼 추가 계약 가능성, 플랫폼 확장성, 다음 데이터 협상 이벤트가 남아있는 회사는요, JP모건 이후 조정 구간이 오히려 다시 구조를 보는 구간이 되기 쉽습니다. 지금 구간에서의 대응은 단순합니다. 단기 이벤트만 보고 들어온 대응과 플랫폼 구조를 보고 들어온 대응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JP모건 이후 조정은 실망이 아니라 기대가 한번 정리되는 과정일 가능성이 높고요. 리가켐바이오는 이후에 다시 평가받을 수 있는 재료가 아직 남아있는 회사입니다. JP모건 이후 바이오 섹터 하락은요, 이벤트 특유의 sell-on 흐름이고, 이럴 때일수록 어떤 회사가 다음 협상과 데이터 구간에 서 있는지를 구분해서 봐야 합니다. 이 단기 수익을 노리고 들어왔던 분들은 이벤트 이후 변동성을 어느 정도 감안해야 하는 구간이고요. 이 중장기적인 관점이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 같은 조정이 구조를 다시 볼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 될 수 있겠죠. 다만 당분간은 이 sell-on 영향이 완전히 정리되기 전까지는 뚜렷한 추가 이슈가 없는 종목들은 한 번 더 눌릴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무작정 들어가기보다는 이 추가 매수 타점과 대응 구간을 좀 더 세밀하게 보는 게 중요한 시점인데요. 이런 구간에서 매수와 관망, 추가 대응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무료 문자 알림을 통해서 이 제가 보는 구간을 함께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리가켐바이오는요, 기대감만으로 움직이는 회사라기보다는 플랫폼 구조와 반복 계약 가능성으로 평가받는 회사에 가깝습니다. 결국 지금의 조정은 끝이 아니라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구간이니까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는 리가켐바이오의 흐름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미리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